안녕하세요. 시청자님들 마음에 딱 꽂히는 중고차로 승부보는 딱꽂 중고차 이동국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설명드리기 전에 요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이 나들이 가기에도 좋고 캠핑 가기에도 정말 훌륭한 날씨, 좋은 바람이 부는 계절인데요. 야, 이렇게 놀러 갈 때 좀 넓고 캠핑 가기 좋은 차 찾아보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 그런 대단한 SUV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정말 인기가 많았고 스포츠 스타일까지 끝내줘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BMW의 X3 이십 디젤 M 스포츠 팩이 적용되어 있는 멋스러운 디자인을 가진 차량으로 한번 소개해 볼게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BMW X3 차량, 형제 차량인 X4와 함께 BMW의 대표적인 효자 상품입니다. 정말 많이 팔린 비결에는 당연히 성능도 있고 연비가 정말 좋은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스타일이 정말 좋아서입니다. 일단 전면부 디자인에서부터 이 압도적인 스타일이 드러나는데요. 헤드램프, 이 BMW만의 예, adaptive 엘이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이 디알엘이 정말 예쁘게 뽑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엘이디 스타일 때문에 우리가 어디서 보든 이게 BMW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건데요. 그리고 이 kidney 그릴도 아, 크롬과 블랙으로 마감해서 정말 깔끔하고 완벽한 대비를 이루고 있는 모습, 이런 모습의 BMW 매니아들이 반하게 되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M스포츠만의 과감한 어떤 스타일 때문에도 이 차량 정말 오늘 추천할 만한 차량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X3 측후면부 디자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예쁜 대조를 이루고 있고 정말 굵은 선으로 마감한 전체적인 스타일, 정말 스포티함 그 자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요. 이 리어 램프 면발광, 이 두 줄 램프 라인도 정말 인상적이고 깔끔한 스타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프 스포일러까지 배치가 되어 있어서 연비도 좋고 스타일도 정말 BMW답게 이 스포티함을 뽐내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프리미엄 중형 에스유브이답게 당연히 전동 트렁크 기본 적용 사양입니다. 정말 깔끔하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 안쪽으로는 공간도 정말 깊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짐을 실을 때고 유용하게 쓸 수가 있고요. 육 대 사 폴딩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뭐 골프백 같은 것도 여러 개 넣을 수 있게 배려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차박 캠핑할 때도 유용하게 쓰실 수 있겠는데요. 육 대 사 폴딩을 하면은 활용성이 정말 넓어지는 이런 에스유브이를 사셔야 된다고 감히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닫을 때도 전동 폴딩 지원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xDrive, 이거를 빼놓을 수가 없죠. BMW가 자랑하는 사륜구동 기술, 정말 유럽의 어떤 지형이든 누비기 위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xDrive 기능을 써서 뭐 비 올 때건 눈 올 때건 어떤 지형에서든 완벽한 차량 운용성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디젤 차량, 이천 씨씨 디젤인데 이 성능이 생각보다 되게 고성능이기 때문에 그걸 뽐내기 위해서 또 머플러 또한 듀얼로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겉면도 정말 인기 있는 BMW 화이트 색상이었는데 시트를 보시면 BMW 이쪽도 정말 인기 있는 브라운 시트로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 겉에 화이트, 내장 브라운, 정말 인기 많고 중고차 시세 유지에도 정말 도움되는 이런 구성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야, 이게 에스유브이가 쿠페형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박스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헤드룸이 정말 많이 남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 키가 한 백팔십오 정도가 되는데도 이 정도가 남고 있으니까요. 얼추 한 최소 십 센티미터 이상 남는 것 같죠? 그리고 이 파노라마 썬루프가 준비되어 있어서 정말 개방감 끝내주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어디 애들이랑 같이 차박 여행을 가든 애인이랑 가든 간에 야, 밤하늘 보면서 누워서 즐길 수 있는 진짜 차박 머신이 이런 게 아닐까 싶네요. 자, 더 자세한 옵션도 한번 보여드리자면요. 정말 스포티한 멋을 자랑하는 비엠더블유의 풀 스크린 계기판, 매니아들이 그렇게 환장한다는 M 스포츠 핸들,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full auto 에어컨과 온열 시트 기능, 손맛이 살아있는 비엠더블유의 전자식 기어봉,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auto hold, 비엠더블유만의 지능형 안전 시스템까지. 자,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BMW X3 차량 누구나 조건 없이 십만 원 할인받을 수 있는 방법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이 멋진 차량 십만 원 더 싼 가격에 몰고 갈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BMW X3 차량 정말 훌륭한 가성비로 무장한 차량이었는데요. 이 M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가면서 정말 공격적인 시청자분의 마음에 딱 꽂힐 만한 차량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가격이 정말 궁금하실 것 같은데 우선 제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차량 이천십팔 년식에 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깔끔하게 누유누수 한 방울 없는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제 가격적인 부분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겠는데요. 지금 저희가 준비해드린 차량 신차 출고가 칠천만 원에 육박하는 차량인데 지금 저희가 준비해드린 가격은 삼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절반 반타작된 가격에 이 멋진 BMW 에스유브이를 몰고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딱꽃 중고차 이동국 팀장이었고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저희 이동국 팀장이 친절하게 해당 차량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